아, 모르겠어. 나 요즘 정체성 왔어. <laughs> 약간, 약간 나 정체성 왔어. 맨날 시청자분들이 나한테 뭐라 해가지고, 어, 약간 막 자괴감 오고, 어, 막 이런, 막, 막, 기, 아, 기, 자식, 자식, 따로 마, 이 자식아, 씨. 너 내가 지켜보고 있다. 어? 내가, 내가 지켜보고 있어. <laughs> 널, 널 죽이겠다. 널 죽이겠다.
미안해 사랑하는 거 알지?
여기로 오세요. 도발하기 거절합니다. 살인 예고, 화내기, 항복하기.